2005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어진 상황을 읽고 바로 피아제의 균형 이론에 맞춰서 밑줄친 A와 B의 장면에서 학생의 상태를 해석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아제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바로 피아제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가야겠죠. 자, 피아제 하면 처음에 뭐가 나오나요? 바로 셈의 조절 과정이 나오죠. 자, 셈의 조절 과정으로는 첫 번째로 이제 동화, 두 번째로 조절이 있죠. 자, 동화라는 뭡니까? 동화라는 것은 기존의 인지 구조로 대상을 해석하는 거죠. 자, 그러면 조절은 뭔가요? 조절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셈, 즉 인지 구조를 조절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보면 이 동화의 예시는 예를 들어 우리가 더하기를 배운 상태에서 곱하기를 배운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3 더하기 쭉쭉쭉 더하기 3, 여기 3이 9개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3 곱하기 9를 배운다고 해요. 자, 3 곱하기 9를 배우는데 A라는 학생이 3 곱하기 9는 3 더하기 3. 요게 9개가 있는 과정이에요 해서 3을 9개 더하면 27개예요. 이러면 뭔가요? 바로 동화를 사용한 거죠. 왜냐면 A라는 학생은 아직 곱하기를 배우기 전이니까 자신만의 인지구조인 더하기를 이용해서 대상을 해석한 거죠. 맞죠? 자, 근데 여기서 조절이라는 것은 뭔가요? 아, 더하기 말고 곱하기라는 새로운 게 또 있구나. 곱하기라는 새로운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자신의 셈을 조절. 그러니까 곱하기라는 새로운 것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3 곱하기 9는 27이구나. 자, 이렇게 풀어주는 게 바로 조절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반영적 추상화가 나오죠. 자, 반영적 추상화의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바로 반사와 반성의 나선의 이제 교대작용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자, 반사는 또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반사는 주제화, 아니, 내면화가 먼저 나오죠. 내면화, 그리고 주제화, 그리고 반사에서 반성으로 이렇게 가는 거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반사라는 것은 뭡니까? 자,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을 한 차원 더 높이 사고를 하는 거죠. 맞죠? 자, 그리고 반성은 뭔가요? 자, 그러면 반사되어 돼서 한 차원 더 높게 들어온 지식을 얘는 자신의 인지구조로 재구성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내면화가 뭔가요? 내면화는 행동과 관련된 자신의 이제 마음속의 내적 구성이 이루어지는 거고, 주제화라는 것은 사고의 도구였던 것이 사고의 대상이 된다. 여기서 도구라는 것은 바로 결과가 원인이 된다 라고 우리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아제의 중요한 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그래서 피아제의 시사점이 뭐였나요? 맞습니다. 우리는 구체적인 조작, 즉 불균형인 것들을 많이 아이들에게 제공을 해서 아이들이 인지적 불균형 상태를 느끼고 자신의 셈을 조절하는 과정에서 동화와 조절을 많이 하게 하자. 그리고 반영적 추상화의 과정으로 반사와 반성을 하게 하여 학생들이 한 차원 더 높은 사고를 자신이 재구성할 수 있게 하자. 이게 바로 피아제의 이제 시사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을 알고 우리는 문제를 한번 봐보죠. A와 B 장면에서 학생의 상태를 봅시다. 자, 교사는 학생에게 확률 개념을 지도하였답니다. 자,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1의 눈에 나올 확률이 얼마인지 물었을 때 학생은 6분의 1이라고 답하였다고 합니다. 자, 학생이 지금 한 번 던져서 1이 나올 확률이 6분의 1이라고 말했을 때 제대로 말했죠. 그러면 이 학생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이 A 상태는 동화의 단계로 자신의 기존의 이제 스키마를 갖고 있죠. 자신의 기존의 스키마로 쉐미죠. 6분의 1이라고 하는 게 전체 일어날 확률분의 숫자 1이 나올 확률, 즉 뭐라 말하나요? 이게 바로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 조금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분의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로 이것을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6분의 1이라고 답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는 동화의 가설로 이 기존의 인지 구조로 대상을 해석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새로운 상황을 이 자신만의 이 쉐무로 동화를 시키면서 문제를 해결하여 지금 균형화에 이르게 된 상태죠. 선생님이 이렇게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1이 눈에 나올 확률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지금 구체적인 조작을 주는 거죠. 구체적 조작을 줬는데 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해서 다시 인지적 균형의 상태에 이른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교사는 똑같은 두 개의 동전을 던질 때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이 얼마인지 물어보고 학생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3이니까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답했죠. 자, 지금 3분의 1이라고 답했습니다. 지금 왜 3분의 1이라고 말했나요? 왜냐하면 자신의 기존 셈으로 전체분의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이 학생은 지금 앞, 앞, 뒤, 뒤, 앞, 뒤. 자, 이런 상황만 있겠구나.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하나, 세 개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자, 이에 대해서 교사는 전체 경우의 수가 4이므로 정답은 4분의 1이라고 한 거죠. 자, 그러면 이 A라는 학생은 3분의 1이라고 답했는데 교사가 4분의 1이라고 답했으니까 이 학생 B의 지금 심리는 어떨까요? 바로 인지적 불균형화 상태에 이르겠죠. 왜냐하면 자신이 생각했던 게 답이 아니니까 말이죠. 자, 학생은 그래서 교사는 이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즉 전체 경우의 수를 잘못 인지했음을 학생에게 알려준 거죠. 4분의 1이라고 하였으므로. 자, 그래서 학생은 인지적 불균형화 상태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학생의 A, B 상태에서는 A는 자신의 기존의 셈으로 전체분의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을 대답하였고, 이때 교사는 B에서는 그게 옳지 않다고 말했으니까 학생은 인지적 불균형화를 겪었다라고 우리가 풀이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